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동입니다. 네, 오늘은 유동데이인데요. 어, 작년에 이어서 라떼 여러분들이 또 전광판 선물을 해주셨다고 해서 거기에 가볼 거고요. 또 카페에 예쁜 컵홀더를 또 감사하게도 만들어주셨다고 해가지고 네, 거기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실까요? 아, 여기요 여러분. 잘 있어. 작년 이렇게 왔던 게 엊그제 같은데. 짠! 도착을 했습니다. 포스트잇도 여러분 많이 붙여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카페로 여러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오! 카페에 도착했습니다. 들어가 볼까요? 저 아이스 라떼 사이즈 하나인가요?
사이즈 up 가능하세요?
아, 사이즈 up 해주세요. 컵 몇 개 들어가요?
두 개 들어가요.
아. 아니야, 어, 야, 너네 너무 귀엽다.
온, 온지 별로 안 돼가지고.
아, 진짜? 내가 생각보다 일찍 왔지? 나 오늘 아침 좀,
두근두근 거렸어요?
오늘 아침에 부지런하게 일어났거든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네, 어, 정말 매년 생일 때마다 우리 라떼 여러분들 덕분에 어, 항상 사랑받는 행복한 생일을 보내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또 비활동기에도 항상 응원해주는 우리 라떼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으로 라떼 여러분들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